자, 이렇게 되면 이제 제출해야 되겠죠. 네, 우리는 이제 절차를 공부하는 겁니다. 가처분 신청과 관련된 일반적인 법원의 절차는 신청서를 작성하면 이제 제출해야 되죠. 제출. 제출하면 판사님이 심리 들어갑니다. 심리 들어가셔서 아, 이건 해줘도 되겠다 싶으면 담보제공 명령을 내리고요. 담보제공 명령을 내리고 담보제공 명령이 내려지면 드디어 이제 결정이라는 절차를 진행되죠. 자, 결정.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제출할 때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출할 수 있는 관할 법원은 어디냐? 예를 들어서 자, 당사자를 이렇게 썼습니다. 채권자 A. 그 다음에 A는 서울 서초구에 삽니다. 가까운 곳에. 예. 그 다음에 채무자는 채무자 B. B는 대전에 산다고 해보겠습니다. 대전에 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처분할 부동산은 어디 있는 거냐? 제주도라고 해보겠습니다. 제주도. 그럼 이름 무슨 뜻이냐? 우리 지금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공부하고 있는 거죠? 예. 물론 이제 사안이 구체적으로 맞지는 않지만 한번 살펴보면 A라는 사람이 자기 소유의 제주도에 있는 건물을 B한테 임대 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B가 이제 대전에 살고 있는 거죠. 대전에. 예. 이제 학습을 위해서 이렇게 가정을 해보면, 자, 서울 서초구를 관할하는 법원은 서울중앙지방법원이고요. 중앙지방법원이고요. 지법, 이렇게도 편합니다. 서울중앙지법. 대전은 대전지법, 대전지방법원이고요. 제주도는 제주지법입니다. 제주지법, 제주지방법원. 자, 그러면 어느 법원에 이 가압류 신청서를 제출할 수 있느냐? 채권자는 안 되는 거예요. 여기는 안 됩니다. 여기는 안 되고요. 채무자 주소지를 관할하는 대전지법 또는 부동산을 관할하는 제주지법에 가능하다. 예. 그래서 요거를 꼭 염두에 두어 달라라는 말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법원에 제출할 수 있다. 그러면 어디는 안 됩니까? 채권자 주소는 안 된다. 채권자 주소지를 관할하는 법원은 안 된다. 안다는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써져 있죠? 예, 관할하는 법원은 안 된다. 왜 그러냐면 의무이행지 관할이 없다라는 겁니다. 법리적 논거는 의무이행지 관할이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담보제공 명령이 내려지죠. 법원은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먼저 담보제공 명령을 내립니다. 담보제공 명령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면, 자, 청구, 여기는 청구금, 이제 가압류일 때는 청구금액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가처분이기 때문에 목적물 가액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목적물 가액이 예를 들어서 1억 원이다.
목적물 가액이 1억 원이다. 그러면 담보 금액은 10% 정도 나오는 1,000만 원 정도의 담보 명령을 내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담보 제공 명령문을 받아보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채권자에게 채무자를 위하여 금 1,000만 원을 담보로 제공할 것을 명한다 라고 써져 있죠. 여기까지만 써져 있으면 이것은 현금 담보 명령을 내린 겁니다. 현금 담보 명령, 현금 담보 명령. 그런데 일반적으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은 현금 담보 명령만 내리는 게 아니라 이 현금 담보를 보증보험 증권의 제출로 갈음할 수 있도록 허가해 주십니다. 따라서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채권자에게 채무자를 위하여 금 1,000만 원의 담보를 제공할 것을 명한다. 다만 위 금액 전액을 보증보험 증권의 제출로 갈음함을 허가한다. 이렇게 써져 있다는 거죠. 그러면 돈 있는 사람은 현금 담보로서 재판상 공탁, 재판상 보증공탁을 하셔도 되고요. 돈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보증보험 증권을 끊어서 제출해도 된다라는 거죠. 증권을 발급해서. 자, 그러면 담보 제공의 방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신청, 통상 보증보험증권 제출로 갈음함을 허가해 줍니다. 갈음함을 허가해 준다라는 게 실무례고요. 다만 가처분 신청서를 읽어봤더니 판사님이 소명이 조금 부족해. 그런데 이건 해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소명이 좀 부족해. 약간 약해. 그러면 현금담보 명령을 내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보통 얼마 내리냐? 얼마 내려지냐면 한 2분의 1 정도라는 거예요.